영어 단어 중 트로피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보통 이 단어는 경기 등에서 우승을 기념하기 위해 수여하는 우승컵 등등의 기념품을 나타내기 위해 사용하지만 이 단어는 원래 고대 그리스에서 전쟁에 승리하면 챙긴 전리품에서 유래했습니다. 그런데 천팔백 년대 후반 개항한 조선은 서양인들에게 있어서 트로피를 챙길 수 있는 기회의 땅이었는데 루즈벨트 전 미국 대통령의 아들 커밋 루즈벨트가 있었고 영화 인디애나 존스의 실제 모델인 로이 채프먼 앤드루스도 트로피를 챙기기 위해 조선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서양인 트로피 수집가들은 일본인에 비하면 양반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일본은 정호군, 즉 호랑이 정벌대를 파견해 조직적으로 호랑이 트로피를 수집해 갔으니까요. 천구백십칠 년 야마모토 다다사부로라는 한 사업가는 근래 점점 퇴폐해가는 우리 제국 청년의 사기를 높이기 위해 행사를 펼친다며 조선 호랑이 사냥 행사를 개최하기도 했고 정호군가를 지어 불렀죠. 그때부터 약 한 달 동안 진행된 행사에서 참가자들은 호랑이 두 마리, 표범 두 마리, 곰 한 마리, 멧돼지 세 마리, 늑대 한 마리 등등 조선의 야생동물이 희생됐습니다. 정호군은 이 전리품들을 직접 시식하는 시식회까지 여는 만행을 저지르기도 했는데요. 일본은 지형적인 특성상 호랑이가 살 수 없는 땅이기 때문에 맹수의 왕을 자처하는 조선 호랑이는 일본인들에게 꼭 정복하고 싶은 맹수였을 겁니다. 더구나 조선이 일본의 손에 떨어진 마당에 거리낄 것도 없었죠. 뿐만 아니라 조선 총독부는 인간에게 해를 끼치는 맹수를 퇴치해야 한다며 해수 구제 사업을 벌여 대대적으로 호랑이, 곰, 늑대 등의 씨를 말렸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반인륜적인 범죄를 저지른 일본과는 달리 아주 순수하게 연구를 목적으로 조선을 찾은 서양인도 있습니다. 그간 세계에 알려지지 않은 조선의 식물을 탐험한 탐험가들도 있었는데요. 혹시 여러분은 겨울만 되면 외국에서 못 사서 안달인 한국산 나무가 한 그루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이 나무를 찾아내 서양에 전파한 영국인이 있습니다. 천구백십칠 년 제주도 한라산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천구백십 년 조선을 강제병합한 일제는 토지조사 사업 명목으로 토지수탈 작업을 벌임과 동시에 산림조사도 함께 시작했습니다. 당시 총독부는 나카이 다케노신이라는 식물학자를 지원하며 한반도 전역의 식물을 조사했는데 그때 나카이가 제출한 보고서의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천구백십사 년 제주도 및 완도 식물조사 보고서를 시작으로 천구백십오 년 지리산 식물조사 보고서, 천구백십팔 년 백두산 식물조사 보고서와 금강산 식물조사 보고서, 천구백십구 년 울릉도 식물조사 보고서까지 식물분류학 분야에서 본다면 그는 엄청난 성과를 낸 겁니다. 이 인물은 잠시 후에 다시 살펴보기로 하고 먼저 프랑스 신부들의 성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일 년부터 전 세계를 떠돌며 수만 점의 식물을 채집한 프랑스 신부 타케와 포리는 제주 벚나무 표본 첫 채집자이기도 한데 그중 포리는 천구백칠 년 오월부터 육 개월 동안 한라산 전체를 조사했습니다. 그리고 한라산에서 난생 처음 본 나무를 발견해 이를 미 하버드대 근무하던 어네스트 헨리 윌슨이라는 식물학자에게 보냈는데요. 포리가 채집한 나무가 바로 구상나무. 포리가 처음 이 구상나무를 채집했을 때 그는 이를 분비나무로 생각했습니다.
한국에는 다양한 침엽수가 자생 중이었는데 그중 구상나무가 속한 전나무 속에는 구상나무 외에도 전나무와 분비나무가 속해 있습니다. 구상나무의 경우 전나무와 외형적인 모습이 확연하게 구분되지만 분비나무는 구상나무와 굉장히 흡사해 이를 식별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카이가 천구백십사 년 제출한 보고서, 즉 제주도 및 완도 식물조사 보고서에도 구상나무가 분비나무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외모가 구별할 수 없을 만큼 비슷했으니까요. 어쨌든 표본을 받은 윌슨은 아무리 봐도 이는 분비나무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직접 눈으로 확인하기 위해 제주를 방문하게 되는데요. 그럼 식물학자들조차 헷갈리게 만든 구상나무는 도대체 어떤 나무일까요? 이번 크리스마스는 눈이 많이 내린 덕분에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마음껏 즐길 수 있었는데 길거리에 예쁜 조명을 단 트리는 모든 연인들을 들뜨게 합니다. 그런데 이 트리 중 외부용 트리와 내부용 트리는 서로 종이 다릅니다. 예전에는 독일의 가문비나무가 내외부 관계없이 사용됐었지만 내부에서는 적당한 크기의 나무가 필요하기 마련, 이 실내용 트리를 한국의 구상나무가 대체하기 시작했는데요. 왜냐면 가문비나무는 수형이 멋져 조명 등 장식하기에 제격이지만 너무 키가 큰 탓에 실내에 두기는 사실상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구상나무는 수형이 멋질 뿐 아니라 크기도 적당해 어느 순간 외국인들은 겨울이 되면 실내 트리용으로 한국의 구상나무를 찾기 시작했죠. 그런데 이 구상나무를 서양에 처음 소개한 인물은 위에서 잠시 언급했던 어네스트 윌슨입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천구백십칠 년 태평양을 건너 제주에 도착한 윌슨은 시월 삼십일일부터 약 일주일간 한라산에 올랐는데 이때 윌슨과 함께 한라산에 오른 인물이 나카이입니다. 그런데 두 사람 사이에는 묘한 기류가 형성됐습니다. 왜냐하면 조선 식물의 최고 권위자인 일본인 나카이와 아시아 식물 최고 권위자로 불리던 윌슨은 구상나무를 두고 서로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카이는 구상나무를 분비나무로, 윌슨은 이를 새로운 종으로 봤는데 둘 중 한 명은 분명히 나무의 최초 명명자가 되어 영원히 역사에 남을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을 동행하면서도 한마디 대화도 나누지 않았는데요. 그리고 마침내 칠 부 능선쯤 도착했을 때 윌슨은 구상나무를 발견하고는 표본을 확보한 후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표본에는 구사팔육이라는 표본 번호를 부여하고 나카이에게 나지막이 한마디를 건넸습니다. 이 나무는 아무리 봐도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종으로 보인다. 나는 이 나무를 오랫동안 연구해왔고 이제 신종으로 명명할 계획이다라고 말이죠. 윌슨의 이 말에 나카이는 별다른 반대를 표하지 못했습니다. 나카이는 자신이 구상나무의 신종 명명자가 되지 못한 사실을 평생을 후회했는데 만약 윌슨이 아닌 나카이가 이를 구상나무로 명명했다면 현재 학명인 아비스 코리아나 윌슨이 아닌 아비스 아시아티카 나카이, 즉 한반도에서 자생하는 것이 아니라 아시아 어디에서나 자라는 뜻의 아시아티카를 쓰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위에서 윌슨이 나는 이 나무를 오랫동안 연구했다는 말은 거짓이 아닙니다. 프랑스 신부 포리가 윌슨에게 표본을 보낸 것이 약 천구백십 년이고 윌슨이 제주를 찾은 것이 천구백십칠 년이니 무려 칠 년간 연구를 했으니까요. 그리고 제주도에서 구상나무 표본을 채집한 후 미국으로 돌아간 후에도 약 삼 년간 구상나무를 연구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이십 년 일월 아놀드 식물원 저널 일 권 삼 호에 한국에서 온 신종 침엽수 네 가지라는 제목으로 논문을 발표해 서양에 소개했죠. 윌슨은 논문에서 이 식물은 한반도 남부에 위치한 지리산과 화산섬 제주도에 분포하는 종으로 한국 식물 중 가장 흥미있는 종이며 수형이 피라미드형이고 수피가 깊게 갈라져 거칠고 포린이 젖혀지는 특징을 갖는다고 쓰면서 구상나무는 한국이 유일한 서식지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윌슨의 이 발표 이전까지 구상나무는 아비스 네프로레피스, 즉 분비나무로 불렸지만 윌슨 덕분에 아비스 코리아나라는 새로운 학명을 부여받아 세상에 등장했습니다. 윌슨이 이를 구상나무라고 부르기 시작한 것은 제주인들이 이 나무를 쿠살랑으로 불렀기 때문인데 제주도 방언으로 쿠살은 성게, 낭은 나무를 의미합니다. 나뭇잎이 가지에 붙은 모습이 마치 성게가시처럼 생겼다 해서 이렇게 불렸죠. 참고로 제주에서 자생하는 식물 중 가장 먼저 서양에 알려진 것은 삼나무와 왕벚나무인데 이 역시 윌슨이 주도했었습니다. 윌슨은 삼나무는 중년기에 가장 아름다운 나무라고 소개하며 외국인들이 삼나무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고 왕벚나무는 일본 식물인 오시마 벚나무와 히간 벚나무의 교배종이다라는 주장을 펴 일본 학자들의 지지를 얻기는 했지만 지난 이천십팔 년 산림청이 왕벚나무의 게놈을 완전히 해독한 결과 사실이 아님이 드러났습니다. 제주도 왕벚나무는 제주에 자생 중인 올벚나무가 모계, 벚나무 또는 산벚나무가 부계로 탄생한 일 세대 자연잡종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죠. 결국 제주의 왕벚나무는 일본 왕벚나무의 후손이 아닌 올벚나무와 벚나무 또는 산벚나무가 교배해 자연적으로 탄생한 독립적인 식물이었던 겁니다. 하지만 겨울만 되면 외국인들이 못 사서 안달인 구상나무지만 한국인의 입장에서 그리 기쁜 일은 아닙니다. 이미 천구백사 년부터 포리신부 등에 의해 해외로 반출되기 시작한 구상나무는 품종 개량을 거쳐 현재에 이르렀는데 이를 사려면 한국이 오히려 로열티를 지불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윌슨이 천구백십칠 년 하버드의 아놀드 식물원에 이 구상나무 씨앗을 보내 품종 개량을 시작했고 그에 대한 특허는 한국이 아닌 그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가져간 종임에도 더 멋지게 개량된 구상나무 한 그루를 살 때마다 로열티를 지불해 역수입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원산지인 나무에 우리가 로열티를 지불한다는 것이 아이러니한 상황이지만 이를 반면교사로 우리의 소중한 씨앗을 잘 지켜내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디씨멘터리 네이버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